아니, 싸이월드가 아직 있네? 아, 근데 나 이거 캐시 개 많이 질렀는데, 와, 이거 노래도 엄청 많고.
못 보네.
뭐야. 이 1994년 스타짱 모임에. 와, 여기 윽박이 있거든요? 여기 윽박이 있는데.
진짜?
여기 윽박이도 같이 있어서 스타짱 모임에. 와, 이렇게, 야, 스타짱 모임입니다, 여러분들. 야, 스타짱 모임에. 근데 나 방송국에 가도 사진첩 보면 되게 많아요. 사진첩 보면. 제가 옛날에 처음 올렸을 때, BJ 홍구입니다.
짤 많았네. 이거? 응.
BJ 홍구입니다. 이게 17살 때거든요?
말도 안 돼.
이때 17살 때였어요. 야, 또 이때가, 이 집이 나는, 이 집이 진짜 방송 레전드였어. 이때가 방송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.
어디지? 빌라인가?
아니, 여기 옛날에 우리 엄청, 너 어렸을 때, 너 애기 때 살았던 곳이야.
뭐 옛날도 해?
응. 잠깐만. 그 다음 또 이거. 와. 와, 진짜 미남이지. 방송하면서 진짜 많이 늙었어요, 제가. 방송하면서. 와, 이러고 방송했었는데, 진짜 처음에. 이럴 때도 있었지. 와, 이때 딱 물 뿌릴 때 1000명이거든? 물 뿌릴 때 1000명인데, 끝나고 나면 진짜 구란치고 800명 나가. 와. 와, 옛날에 세레머니 했을 때. 잘 보이나요, 여러분들?
어디야?
여기 소닉 스타리그. 와, 개말랐다, 진짜. 잘 보이지도 않죠, 여러분들은? 봐봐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물구나무석이 이랬거든? 근데 축하합니다. 아프리카 생긴 이래 선정되었습니다. 막 이러면서 아프리카 메인에서 막 띄워주고 그랬어.
근데 너무 작아. 그 짤이 너무 작아.
응. 아, 치킨 3개 남았네. 이거 어떡하지? 아, 나 배불러서 도저히 못.